안녕하세요. 포토그래퍼 파블로입니다. 오늘은 부산에 있는 SMDV 본사에 다녀왔습니다. 이유는요, 제가 그동안 너무 기다렸던 SMDV 120W 소형 조명인 이 B120 출시일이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따끈따끈한 SMDV B120 박스를 가지고 왔는데요. 여러분들과 함께 B120 언박싱을 한번 같이 해보고요. 구성품과 정식 출시된 SMDV B120은 어떤 모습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품의 박스는요, 검은색 박스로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어보면은요, 자, 맨 처음으로 보이는 것은 B120 사용 설명서가 보입니다. 컬러로 되어 있고요. 당연히 한글로 되어 있고요. 자, 맨 마지막에 보니까 구성품이 조명, 브라켓, 충전기, 사용 설명서 이렇게 네 가지 구성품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안에를 열어 보시면은요, 자, 구성품이 조명과 브라켓, 여기에 충전기가 없네요. 사실 충전기는요, 간단한 충전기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번에 예판하신 분들에 한해서 충전기를 업그레이드를 해서 주신답니다. 그래서 제가 업그레이드 된 충전기를 받아왔는데, 자, 이 충전기가 기존에 360W 조명에 사용하는 충전기입니다. 지금 이 조명 같은 경우에는 이 배터리가 360W용 배터리를 그대로 하였기 때문에 용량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이 충전기를 사용하면은 훨씬 빨리 충전이 되고 안정적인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예판하신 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충전기를 업그레이드 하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충전기를 확인해 보면은요, 자, 이렇게 충전기가 나왔습니다. 여기도 써 있네요. 네, 360 충전기라고 써 있고요. 그래서 이 충전기를 사용하시면은 훨씬 쾌적한 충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구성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러한 브라켓이 있고요. 기본 브라켓입니다. 드디어 B120 조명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제가 그동안에 한 달 정도를 이 B120 테스트용으로 사용했었는데요. 그 제품보다 좀 달라진 점이 몇 개 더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따 한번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게 조명의 구성품인데요. 자, 조명을 보면은요, 그냥 아마 처음에 이렇게 받아보신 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이게 어떻게 진화가 됐는지. 저는 한 달 전에 시제품을 받아보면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기존 제품을 가지고 있거든요. 자, 이 제품이 테스트 제품입니다. 정식 출시하기 전 모델이죠.
자, 가장 크게 틀린 점은요, 일단 이 전면부입니다. 어차피 이 제품은 일부러 보여주기 위해서 유리로, 투명 유리로 해서 같은 유리가 들어있겠지만 테두리가 다르죠. 이게 테두리가 은색 테두리인데요. 이 은색 테두리가 좀 고급스럽지 않아서 이게 반무광의 검은색 테두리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훨씬 고급스럽고 보기 좋네요. 이 부분에 자석으로 각종 액세서리들을 부착해서 쓸 수 있는 그 부분입니다. 다음 두 번째 달라진 점은요. 자, 기존 제품은요, 표면 처리가 도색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깔끔하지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부족했었는데요. 자, 이번에 정식 출시된 B120 제품은 자, 이 표면 처리가요, 무광의 이 거친 표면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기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자, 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어떤 느낌인지 좀 차이가 나죠. 이건 좀 맨질맨질한데 요거는 표면이 약간 거칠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일단 달라진 점 중에 하나이고요. 그 다음 제가 제일 신경 썼던 부분은 제가 이 테스트 제품을 사용하면서 이 팬 소리가 좀 커서 좀 거슬렸었거든요. 그런데 이 본 제품에서는요, 자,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팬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습니다. 팬이 돌아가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일단 팬 자체가 저소음 팬으로 바뀌기도 했고요. 그리고 프로그램이 돼 있어서 적당한 온도에서 팬이 돌아가게 설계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심하게 연속으로 풀 발광을 찍지 않는 이상은 팬 소리가 들리지 않을 수도 있죠. 특히 LED 램프 같은 지속광을 사용할 때는 팬이 거의 돌지 않을 수도 있다 합니다. 그래서 조용하고 쾌적한 촬영이 가능하게 되었고요. 이 제품만으로도 스피드박스 플립에 원터치로 부착이 돼서 굉장히 쓸모가 있지만, 이 제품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 제품 자체가 reflector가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에 다른 액세서리 없이 단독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브라켓이 필요한데요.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이 브라켓은요, 이렇게 끼우기도 간단하고요. 이렇게 끼우면은 비틀어짐 없이 튼튼하게 고정이 되고요. 그다음 손잡이처럼 사용할 수 있어서 들고 촬영하기도 좋고, 그 다음 스탠드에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앞에 있는 버튼을 이용을 해서요, 조정이 가능하고요. 보통은 나비나사로 조여야 되기 때문에 두 손이 필요한데 이건 한 손으로 마음대로 각도 조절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점 중에 하나였고요. 그 다음 이제 숨겨진 기능 중에 이 안에 보시면 홀이 보입니다. 이게 umbrella hole인데요. umbrella를 부착을 할 때 보통 일반적인 조명들은 여기에 또 나사가 있어서 나사를 조여서 umbrella가 빠지지 않게 해주는 부분이 있는데, 이 제품은 끼우기만 하면은 이 안에 장치가 되어 있어서 umbrella가 쉽게 빠지거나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또 한 가지 독특한 점은, 자, 이 안에 보면 하슈 모양의 어댑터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어댑터는 여러 가지 각종 액세서리들을 부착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 또 그런 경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독스 조명을 쓰다가 이 SMDV 조명이 궁금해서 하나 사보았는데, 기존에 쓰던 고독스 제품이나 아니면 타사의 조명하고 같이 사용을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당연히 무선 동조기로 무선으로 호환은 되지 않지만, 예를 들어서 고독스에 이런 수신기가 있다면은 이 수신기를 여기에 연결을 해서요. 자, 연결을 하시면은 꽤 큰 수신기인데도 불구하고 간섭 없이 잘 부착이 되고요. 그리고 이 밑에 부분을 열어 보시면은 동조할 수 있는 홀이 보이거든요. 이 홀에 케이블을 연결을 해서 120에도 여기에 동조를 할 수 있는 이 홀이 보입니다. 이 홀에 케이블을 연결을 하면은요, 고독스 동조기로도 이 B120 조명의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고속동조나 무선으로 광량 조절까지는 안 된다 하지만 이렇게 손으로 광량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서 만들어졌다는 점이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SMDV B120 조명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언박싱 해보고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조명이라서 앞으로 이 조명으로 다양한 컨텐츠를 제작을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이 조명을 이용해서 초보 강좌까지 또 처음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 예정이니까요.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토그래퍼 파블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